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네일아트 자격증을 따러 가기 전에 꼭 보시면 도움이 될 만한 준비사항들을 소개하려고 해요. 시험장을 가면 항상 당황하게 되는데 꼭 미리 한번 보시고 체크해 보실 만한 점을 경험자의 입장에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첫째, 준비물은 꼭 며칠 전에 준비해 주세요. 전날 챙기다 보면 빠뜨린 것이 있을 확률이 크기 때문인데요. 며칠 전에 챙기고 전날 한 번 더 체크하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네, 둘째, 시험장 복장 세탁은 꼭 미리미리 하시는 게 좋아요. 전날 빨아서 널어놨다가 못 챙겨가는 경우들이 종종 있거든요. 미리 세탁을 해 두었다가 전날 걷어서 미리 넣어 놓으시길 바래요. 저는 네일 시험은 아닌데 피부 미용 시험에서 터번을 전날 세탁해서 널어두었다가 내일 가져가야지 하고 두었는데 막상 당일에 늦을까봐 급하게 나가다 보니까 터번을 두고 간 적이 있거든요. 터번이 피부 미용 시험에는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물론 결과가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정말 안타까웠던 기억이 있는데 세탁해서 준비해야 될 그런 옷 같은 것은 미리 빨아서 널어 놓으셨다가 전날 개서 딱 넣어놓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준비물이 정말 중요한 이유가 준비물에서 실수를 하면 당황해서 평소보다 훨씬 실수를 할 확률이 크기 때문이에요. 네, 셋째, 연습할 때 했다 치고 라는 식으로 간단한 것을 생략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는데요. 막바지 연습할 때는 시작 전에 뭐 알코올솜 닦기 같은 간단한 것들도 꼭 실제로 하면서 연습을 하세요. 이게 했다 치고 했다 치고 이게 버릇이 돼서 시험장에서도 버릇처럼 그게 행동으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인데 꼭 실전처럼 연습을 해보시길 바래요. 넷째, 재료는 무조건 넉넉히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 거즈 같은 연습할 때는 간단하게 넘어갔던 것들이 실전에서는 시험할 때 사용량이 조금 더 많은 경우가 있어요. 예, 연습할 때보다 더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하다가 재료가 부족하면 당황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거즈라든지 미용솜이라든지 예, 평소보다는 많이 가셔, 가셔서 남으면 가져오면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부족하다고 옆자리 사람에게 빌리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 주변 사람들이 다 경쟁자이기 때문에 다들 의식을 하고 있어서 빌리는 것도 눈치가 보이고 정말 어쩔 수 없으면 빌리는 게 좋지만 그래도 미리 챙겨가시는 게 좋고요.
뭐 근처 편의점이나 매점에 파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 그 짧은 시간에 나가서 사오는 게 거의 불가능한 것 같아요. 미리 넉넉하게 챙기시고 준비하셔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섯째, 혹시 실수를 하더라도 자신감 있게 계속 이어서 시험을 보시길 바래요. 내가 혹시 실수를 하더라도 감독관이 못 보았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괜히 우물쭈물하고 주변을 의식하다 보면 더 큰 실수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하던 그 속도와 하던 방식대로 쭉 이어서 하시는 것이 좋아요. 여섯째, 미리 시험 모델로 한번 따라가 보시는 게 유리할 수가 있어요. 네, 시험장을 처음 가는 것보다 미리 가서 시험장 분위기와 실제 시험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간접 체험을 해보는 게 정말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처음 가면 그 분위기에 적응하는 것도 좀 시간이 걸리고 또 당황하지 않게 자연스럽게 시험을 볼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미리 체험을 한번 해보는 거더라고요. 네, 일곱째는 다른 시험 응시자의 페이스에 말리지 말고 내가 연습해온 시간과 방법에 따라 시험을 보라는 거예요. 저는 네일 시험이 미작시 영 점이라는 말에 너무 신경을 쓰다 보니까 너무 빨리 해서 좀 시간이 남아서 제가 좀 대기를 하고 있었던 적이 있는데요. 오히려 그때는 제가 떨어졌어요. 너무 빨리 하다 보니까 빨리 하고 가만히 기다리고 있는 그게 되게 조금 성의 없어 보일 수가 있고, 네, 급하게 얼렁뚱땅해 보였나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조금 후회를 했는데 그때는 떨어졌어요. 오히려 제가 두 번째 시험에서 붙었는데 두 번째는 천천히 시간 안에 하려고 일부러 또 조금 조절을 해서 천천히 하기도 하고 뭐 좀 늦었다 싶으면 빨리 하기도 해서 되도록 그 시간에 맞춰서 끝났을 때는 높은 점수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너무 빨리 하지 말고 속도 맞춰서 그 시험 시간에 맞춰서 시험을 보시기 바래요. 네, 오늘은 이렇게 시험장 가기 전에 주의하셨으면 했던 점을 준비했어요. 그 시험 한번 보는 게 준비물도 상당히 많고 체력적인 소모도 엄청 크기 때문에 이 시험을 한번 더 보러 가야 한다는 생각만 해도 너무 괴롭더라고요. 그래서 미리미리 체크를 잘 하셔서 예, 커트라인에 딱 걸리더라도 한 번에 붙으셨으면 좋겠어요. 예, 열심히 준비하신 분들 실력 잘 발휘하셔서 꼭 합격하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